네, 안녕하세요. 여러분들의 디지털 창의력을 책임지는 simastudy 시마입니다. 지금 여기 화면에 보이는 카드뉴스가 있어요. 자, 이런 카드뉴스를 만들려고 하는 분들 많죠. 물론 결과적으로 이 카드뉴스가 효과적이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려고 합니다. 자, 이렇게 카드뉴스를 만들 때 아마 대부분 파워포인트에서 이제 작업을 하려고 막 파워포인트에서 하는 방법 이렇게 찾아볼 건데, 파워포인트 기초 기능을 알고는 있지만 이 카드뉴스까지 만들기는 사실 파워포인트 내에서도 고급 기능을 아마 더 배워야 될 겁니다. 그런데 좋아요. 파워포인트로 하셔도 상관이 없지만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제 곧 다가올 미래 있죠. 뭐 미래라고 해서 먼 미래는 아니에요. 3년에서 5년 정도. 예, 그 정도 시대에서 내가 생각한 걸 결과물로 만들 때는 보다 더 그래픽적이고 이미지를 다루는 프로그램인 디지털 도구 있죠. 이런 것들을 좀 보강시켜야 되는데, 포토샵 같은 프로그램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익히고 배워놔야 됩니다. 뭐 단순히 뭐 포토샵, 이거 뭐 내가 회사 다닐 때 뭐 취미로 배우려다가 실패하고, 뭐 이거 트라이얼 버전 끝나고 못하고, 야 이거 뭐 좀 책으로 내가 좀 하려고 하니까 이거 어려워서 못하고, 이런 분들 많잖아요. 자, 이런 것 좀 기억을 접으시고요. 이거는 이제 생존으로 봐야 됩니다. 이게 뭐 그렇게까지 과하게 말해야 돼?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는데, 자, 여러분들이 아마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컨텐츠를 회사가 아닌 내가 세상에 딱 혼자 나와서 이제 하려고 딱 했을 때는 이 시마가 했던 말이 아마 생각이 날 겁니다. 아, 이거 이미지 광고 어떻게 하지? 이거 마케팅 어떻게 하지? 이거 영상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하지? 좋아, 이거 비용을 써서 드리자. 근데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상황들이 올 겁니다. 자, 뭐 더 얘기하면은 잡설이 되니까, 자, 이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텍스트 그리고 기획이 있다면 최종적으로 결과물을 만들 때 이렇게 디지털 도구로 활용해야 된다. 그 중에 포토샵을 여러분들이 최신 버전으로 활용하면 더 효과적으로 만들 수 있다. 자, 이렇게 시마는 좀 얘기하고 싶네요. 여기 지금 카드 뉴스는요. 저거 어떻게 만들었지? 내가 갖고 있는 버전에서는 저렇게 안 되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CS4, CS5, CS6 이런 버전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지금처럼 이렇게 한 화면에 여러 가지 박스가 있는 이 작업들을 할 수가 없어요. 버전이 낮은 이런 아이들은 이런 걸 표현할 수가 없고요. CC에서 2016 이상으로 버전 업그레이드 시키셔야지만 되고요. 포토샵은 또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하면 지금처럼 대지 기능을 활용해서 지금처럼 카드뉴스 이렇게 셀식으로 내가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지금 보면요.
자, 카드뉴스 스토리가 지금 여기 제가 화살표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있죠? 여기서부터 밑으로 지금 세로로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스토리가 흐름입니다. 그러니까 카드뉴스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뭐 이렇게 옆에 거까지. 자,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이렇게 셀식으로 박스가 돼야 되는데 이런 기능들이 아까 얘기했죠? 옛날 버전에서는 할 수 없다. 옛날 버전에서는 이렇게 한 화면에 여러 가지 박스를 놓을 수 없다. 작업들이 할 수 없다. 이렇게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. 자, 포토샵에서 요 대지 기능은요. 자, 일단 제가 새로 만들기 문서를 했습니다. 그리고 외부로 그냥 대략적으로 기본으로 해갖고 제가 가로 1306에 768 해놓고 제작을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기본적으로 이렇게 한 화면, 기존에 여러분들이 사용했던 포토샵에서는 요 지금 한 화면밖에 안 돼요. 여기 검은색 안에, 이 검은색 안에 더 이미지가 들어갈 수가 없어요. 그런데 아까 제가 얘기했죠? 최신 포토샵에서는 이 검은색 바탕화면 안으로 또 다른 document가 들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. 자, 그렇게 하려면 우리가 여기에 있는 레이어 창 보이시죠? 이 레이어 창의 하단에 있는 대지라고 있습니다. 이 대지를 클릭하면요. 자, 이렇게 지금 색깔이 좀 바뀌었죠? 레이어 클릭하는 거랑 대지 클릭하는 거랑 차이가 있어요. 그리고 왼쪽에 보면 툴박스라고 있는데 여기에는 이동 툴 있죠? 화살표 길게 누르면요, 대지라고 있어요. 이 대지를 클릭하게 되면 상하 좌우에 플러스가 있는데 바로 여러분들 아까 카드뉴스 봤죠? 사각형으로 셀 많이 있었던 거. 자, 내가 위로 놓고 싶어. 그리고 또 위로 놓고 싶어. 혹은 왼쪽으로 놓고 싶어. 왼쪽. 나 밑으로 계속 더 추가하고 싶어. 그러면 여기에 있는 걸 밑으로 클릭하게 되면 자, 이렇게 대지가 추가가 되는 겁니다. 자, 이 작업은 지금처럼 카드뉴스를 만들거나 프로젝트가 하나예요. 근데 여러 가지 시안을 만들어야 될 때 있을 겁니다. 그리고 여러 가지 데이터, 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광고를 하나 하는데 광고가 A안만 가지고 좀 마음에 안 들 때 그대로 카피해서 옆에 놓으면서 B 스타일로 내가 뭐 텍스트 위치만 바꾸고 싶다 이럴 땐 지금처럼 대지 기능을 활용하게 되면은 훨씬 여러분들이 시각적으로 보면서 더 나은 것들을 구분할 수 있겠죠. 자, 그래서 이렇게 대지를 활용하게 되면 그런 작업도 가능하고, 또 아까 여러분들이 봤던 카드뉴스도 이렇게 효율적으로 쭉쭉쭉쭉 다 한눈에 보이게 작업을, 눈에 보이도록 작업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리고 더 좋은 건 뭐 나중에 저장편에서 그 저장하기 있죠. 거기서 제가 더 정확하게 뭐 얘기 드리겠지만 이 페이스북 북한 카드뉴스 뭐 이렇게 해놓고 이름을 해놓고 한 이름 안에 이 데이터를 다음에 열면 지금처럼 카드뉴스 여러 가지 데이터가 있는 걸 한 번에 볼 수 있다는 게 최대의 장점이죠. 자, 그래서 옛날에는 지금처럼 탄소 하나 파일명 따로 저장해야 되고, 북한 전력 따로 저장해야 되고, 뭐 북한 ICT 따로 저장해야 돼서 폴더 안에 데이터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 이렇게 있는데, 지금 같은 경우 데이터가 페이스북, 북한 카드뉴스 하나면 탁 열면 이렇게 데이터가 다 보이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이런 기능들이 최신 버전의 포토샵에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런 디지털 도구를 활용해야지만 더 효율적으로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어도비 같은 디지털 도구는 굉장히 여러분들이 활용해야 되는 부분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. 여러분들이 뭐 1인 플랫폼 혹은 회사에서 무언가 기획과 마케팅 했을 때, 또 마케팅 도구로서 이미지를 표현할 때 알고 있는 것과 모르고 있는 건 경쟁력 차원에서도 틀릴 거예요. 자, 오늘 제가 가볍게 이렇게 포토샵과 디지털 교육이 왜 필요한지 간략하게 좀 얘기해 드렸는데, 두 번째 시간에는 우리 카드뉴스 한번 만들어 보죠. 지금 여기 보이는 카드뉴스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, 그리고 이미지를 어떻게 활용하면 정말 간단하게 만들어지는지 시마가 보여드리면서 이렇게 디지털 도구로 활용하면 여러분들이 생각한, 그리고 내가 생각한 게 너무나 쉽게 됩니다. 이렇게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강의를 통해서. 자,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뭐 시마가 힘이 나겠죠? 예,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On tape. Next.